주연이 휴지 엄마 줘. 엄마 줘. 엄마 버릴게. 아니 아니 거기다 주지 말고 엄마한테 여기다 줘. 여기다 다 모아서 버리게. 그러니까 주연이가 지금 뭐 하려고 그러는데요?
아니, 휴지 밧줄을 만들고
그러니까 휴지로 뭐 하려고 그러는데요?
휴지 밧줄 만들려고.
허팝처럼 휴지로 밧줄을 만든다고요?
네.
밧줄 만들어서 뭐 하려고요?
낡은 용달차 보러 오신 줄 알았어요, 할아버지.
아, 길게? 아, 이거 자꾸 이거 밧줄.
근데 왜 길게 해야 되는데요?
아니, 지금 이거 밧줄 만들려면 밧줄 길잖아요. 근데 자꾸 자꾸 짧게 돼.
그게 굴리지 말고 거기에서부터 손으로 꼬기 시작해봐요.
아니, 그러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.
그럼 굴리지 말고 주연이가 손으로 그렇게 그렇게 해 그렇게.
아니, 그건 아니고 그건 불편하잖아.
허팝은 어떻게 했는데?
불편해. 오빠가 내가 하나하나 지금 기계로 했잖아.
아이고. 하여튼 휴지 그것 말고 다른 건 안 쓰기로 했어.
그리고 엄마는 언제 자꾸 웃기잖아.
누가 물어보면 네 노래 못해나?
이 정도 끊어서 이 정도 양이 진짜?
맹시장님, 할아버지 모시고 지금 올라갑니다.
꼬는 거야 지금? 밧줄 만드는 거야?
응.
아이고.
잘하는 기업이 자동.